자, 반갑습니다. 7월 27일 목요일, 이동우 대표 모닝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중 변동성이 굉장히 커진 국내 증시였고, 어제 뉴스상으로도 장중에 에코프로와 포스코그룹주들이 대부분 다 불안한 흐름들을 좀 많이 보였습니다. 과열 경쟁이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인데 시장부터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증시 어제 12시에서 1시 사이, 거의 1시 반쯤 넘어가면서 꼬꾸라지기 시작한 모습이었는데요. 차트를 보셔도 알겠지만 한국 증시 내려오던 부분들, 그리고 코스닥은 플러스가 나긴 했지만 저마저도 2차전지 주를 제외하고 나선 모두 다 하락세를 좀 보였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2차전지 제외 전업종이 수급 불균형이랑 쏠림으로 모두 다 내렸고, 거기에 덮쳐서 이제 에코프로와 포스코 그룹주들도 고점에서 차익 매물들이 출회를 하게 되면서 대거 급락을 좀 보여줬습니다. 장중에 에코프로는 30% 이상 변동이 좀 나왔었고요. 대부분 포스코 그룹주들도 그렇고 2차전지주로 많이 엮였고, 2차전지 너도 나도 2차전지 하면서 올랐던 주식들이 어제 작게는 10%, 많게는 20% 이상씩 장중에 내려가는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 어제 장중에 한국 증시는 5.8% 가까이 내렸었고요. 불안한 흐름들이 좀 이어졌는데 역시나 고점일 때도 무서웠지만 내려올 때도 상당히 좀 무서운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시총이 좀 많이 크다는 얘기인데요. 코스닥에서 그 차트 상관, 차트 무시, 수급 불균형 무시, 그냥 올라가던 주식들을 사던 사람들의 곡소리가 드디어 들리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2차전지가 하루 이틀 정도 아마 단기적인 모습들이 더 나오게 될 것 같고요. 그걸 먹고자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개미지옥이 또다시 탄생하지 않을까 좀 우려스러운 모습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증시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다른 여타 증시들은 우리나라처럼 그렇진 않았는데요. 미국 증시도 장중에 하락을 보여주거나 장중에 변동성이 있었는데 그 부분들은 모두 다 향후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로 인한 장중 변동성이 좀 컸고요. 장 마감 부분에서 이제 FOMC가 예상대로 0.25% 금리 인상을 했는데 향후 금리 인상과 동결 모두 다 가능성을 좀 언급했고, 다만 이제 금리 인하는 연내에 없다라는 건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뿐만 아니라 이제 그 경기 침체에 대해서도 아직은 좀 전혀 없는 일이니까 걱정하지 말라라는 얘기를 파월은 애매모호한 입장을 좀 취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아마 금리 동결 가능성이 좀 높은데 만에 하나 이제 단기적으로 물가가 좀 올랐을 때는 마지막 남은 금리 인상 카드를 한 번 더 쓸 수는 있지만 뭐 9월달, 10월달 뭐 딱히 딱 꼭 찍어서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지난번에 이제 3.0%까지 찍었던 CPI 때문에 특별하게 뭐 목표치가 2%대인데 뭐 그걸 써서 급하게 2%대를 만든다고 해서 시장이 좋아질 것 같진 않으니까 뭐 마지막 카드로 남겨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구글은 이제 전분기보다는 좀 회복세를 보였고요. 전분기에 이제 감소세로 돌아섰던 광고 매출이 증가세로 좀 증가를 하면서 실적이 회복세, 그리고 보잉도 호실적을 보이면서 반등이 나왔고, 스냅은 실적 실망감에 조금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메타는 뭐 장 마감 이후에 실적 발표로 이제 시간 외로 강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뭐 다음 주에 이제 그 애플의 실적 발표도 있는데, 애플 그리고 어제 뭐 전기차 관련 종목들 미국 내에서도 이제 강세를 좀 보였었고요. 뭐 여전히 이제 금리 인상 카드보다는 이제 동결이나 뭐 연내 금리 인하는 없지만 어쨌든 기술주들이나 성장주들이 좀 올라올 수 있는 기운들이 좀 생기면서 국내 증시도 좀 정상화되는 과정들이 좀 빨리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전히 다음 주까지 해서는 뭐 긴축 기조에 대한 가능성보다는 이제 실적 발표로 인한 변동성이 계속 증가가 될 것 같고요. 뭐 역시 이제 회복력에 따라서는 미국과 확실히 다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우리는 특히나 에코프로에 또는 포스코 그룹주에 많이 쏠렸던 그 흐름들이 조금은 완화되는 그런 시간적인 부분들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그게 안정화되면 이제 앞서서 갔던 이제 반도체 소부장, 뭐 자동차 부품, 엔터, 조선, 기계 이런 쪽들이 다시 힘을 좀 낼 수 있을 것 같고, 뭐 원체 어제랑 엊그제는 뭐 차트, 뭐 수급, 그 다음에 실적 상관없이 그냥 2차 전지만 때려 붓는 형태로 좀 갔었기 때문에 좀 무서웠는데, 이제 조금 더 안정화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어제 시장의 뉴스도 대부분 다 나쁜 뉴스였습니다. 뭐 2차 전지의 과열 경고로 가장 큰 변동성을 좀 보였고, 뭐 말씀드렸던 에코프로, 포스코 그룹주뿐만 아니라 알맥, 자비스, 하이드로리튬, 삼아알미늄, 대부분 다 이제 오랫동안 강세를 좀 보였던 2차전지 관련주들이 모두 다 다시 급락세를 좀 보였다는 거. 유일하게 지금 KB금융이 2분기 순이익 사상 최대 기록에 은행주들이 반등을 좀 시도했다는 점들, 그 정도였고, 현대차도 역시나 최대 뭐 순매출을 보여서 장중에 플러스까지 좀 들어오는 모습을 좀 보였다가 결국은 이제 시장이 반등이 나오지 못하면서 크게 반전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최대 실적이든 뭐 turnaround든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어제는 진짜 거의 패닉에 가까운 장세였는데, 뭐 오늘 하루 정도까지 계속 그 분위기는 조금 더 이어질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장중 변동성은 오늘 내일 그리고 뭐 다음 주 초반까지 조금 더 클 수 있다라는 생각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기상청에서 올해 장마철 종료를 공식 발표하면서 이제 애그플레이션 관련주들, 그리고 비료, 뭐 화학, 이런 종목들이 내렸는데, 뭐 장마철 종료라고 해서 내린 것보다는 어제 2차전지 이외의 종목들이 모두 다 내리면서 내린 부분이 더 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경농, 조비, 파루, 뉴보텍, 뭐 케이씨크린홀딩스, 자연과환경, 남양, 뭐 2차전지 제외하고 나서는 모두 다 업종 하락이었기 때문에 뭐 저 부분을 하락으로 뭐 점쳐지진 않는데 어쨌든 하락세였고요. 국내 증시 하락세를 좀 보이고 2차 전지의 큰 변동성을 예고를 하게 되면서 증권업의 2분기 실적 부진들 계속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은행주들과는 좀 다른 상황이죠. 그래서 뭐 두 개가 잘 같이 가지 않죠. 왜냐하면 이제 은행주 쪽으로 옮겨 들어간다는 건 시장이 좀 불안해진다는 얘기고, 증권업 쪽으로 간다는 건 시장이 더 올라갈 것을 전망해서 은행에 있는 금리보다는 이제 증권업을 선호를 하게 되는데, 지금 뭐 다올증권, 뭐 상상인, 유안타, SK, 뭐 대규모 이제 증권사들도 대부분 다 실적 부진을 이유로 이제 조금은 전망치를 하락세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어제는 2차 전지도 뭐 좋은 뉴스가 들리진 않았었고 대부분 다 나쁜 뉴스, 좀 시장에 과열된 과 왜곡된 현상을 그대로 받아들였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의 관심 종목 뭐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차트도 거시기 하고요. 오늘 솔직히 2차전지 쪽 단기 말고는 솔직히 들어갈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이는데 일단은 골라놓긴 했습니다. 뭐 반도체, 뭐 바이오, 뭐 일부 종목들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자동차와 함께, 그러니까 대표적인 새 업종이죠. 이제 올라올 수 있는 새 업종들인데 거기에 이제 종목들 그나마 차트 좀 괜찮았던 애들 3개 정도 꼽아놨고요. 뭐 어제 종목들 보기에도 좀 민망한데 어제 종목도 거의 매수가 안 됐어요. 뭐 2차 전지만 가는 날이었기 때문에 뭐 제가 2차 전지로 드리지 않았던 이상은 솔직히 종목들 매수하기가 좀 어려웠을 텐데 어제 드렸던 종목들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는 뭐 넥스틴 드렸었는데 뭐 시가상으로는 아침에 살짝 매수하고 올라오는 자리 먹을 수 있긴 했었는데요. 뭐 어제 아침에 2차전지가 가는 걸 보고 또는 2차전지 이외에 안 가는 종목들을 매수하기는 굉장히 까다롭다고 보여졌고요. 뭐 매수는 가능했고 오늘 하루 더 볼 수는 있지만 뭐 어제 저가나 금요일, 화요일날 시가 정도를 깨게 되면 좀 위험한 자리라는 거. 넥스틴 정도가 어제 매수가 됐었고요. 뭐 SM, 뭐 SL, 뭐 이런 애들 시가 떠서 출발했기 때문에 거의 매수도 좀 불가능했고 거의 2차전지 쪽으로만 쏠렸던 상황이기 때문에 뭐 SL도 어제 매수가 안 됐을 상황이고요. 뭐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뭐 내려서 출발했으니까 매수가 좀 애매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뭐 엠플러스 뭐 2차전지로 유일하게 좀 드리긴 했습니다만 이것도 시가 이후로는 아침에 반짝하고 나서 죽어버렸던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자리는 아니었습니다, 어제.
그리고 IS 동서도 마찬가지로 뭐 애매모호하게 출발하거나 2차전지 쪽 불안한 흐름에 같이 동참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쭉 내려오는 모습들을 같이 동참을 했습니다. 자, 일단 분위기가 지금 어제 2차전지 쪽으로 좀 많이 쏠렸던 게 한 이틀 정도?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변동성이 차트상으로도 보시면 알겠지만 한 번에 나올 수 있는 변동성 치고 좀 큰 편입니다. 그죠? 한 뭐 일주일 이상 조정을 보여야 되는 이런 정도의 한 4, 5일 정도의 하락이 하루 만에 나온 거잖아요. 그만큼 이제 에코프로의 시총이 좀 크다는 얘기인데 그 시총 큰 놈들이 아직은 뭐 개인 투자자들의 단기 천국이 될지 단기 지옥이 될지 모르겠으나 그 변동성이 하루 이틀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뭐 아침에 에코프로가 반짝하게 되면 또 들어가게 되면 먹는 자리가 아니라 뱉어내게 되는 자리일 수 있으니까 뭐 아침에 10분 이내에 공략을 하시고 마무리하실 분들이 아니시라면 장중에 접근하는 게 좀 쉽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흔들거나 그래서 어제 저점들을 깨게 되면 그 자리에서 아마 단기 매수는 한 번 더 들어올 수 있고, 아침 시가가 떠오른다면 어제 시간 외로 들어가신 분들이 아침에 또 차익 실현을 하거나 못 빠져나오신 분들이 빠져나오는 자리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뭐 형태는 코스닥으로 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에코프로나 포스코 그룹주가 비슷할 거예요. 어제 많이 쏟아지면서 내렸던 애들은 아침에 시가 뜨면서는 시원하게 돌파가 안 된다면 결국은 아침에 내려오고 되고, 그 내려오는 걸 통해서 어제 저가를 다시 깨게 되면 그 자리에서 단기 매수 자리는 한 번 더 나올 수는 있습니다. 거기서 한 번 더 받아서 한번 땡겨 올리는 그런 작업들에서 한번 단기 자리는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종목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오늘 드린 게 이제 에프에스티. 일단 반도체 쪽에서는 뭐 개인적으로는 SNS테크와 함께 가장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가장 좀 급반등이었고 3일 조정이었는데 뭐 어제 시장의 반등과 상관없이 이제 많이 조정이 좀 나왔을 거고요. 그래서 25,000원 초중반까지는 매수가 가능하고 24,000원이 깨지 않는 선으로 좀 보시고요. 뭐 위쪽으로는 당연히 저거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가 돌파 시도하는 것도 염두에 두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반도체가 살아나야 2차전지 쪽으로 다시 들어가지 않는 형국이 나올 거고요. 랩지노믹스가 최근에 이제 무상증자하면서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좀 보였고 반등 시세를 좀 주고 있는데요. 이제 바닥에서 얼마 오른 지가 얼마 안 됐어요. 6,000원은 했던 게 이제 한 40% 정도, 50% 정도 올랐는데 이 자리에서 이제 한번 흔들었고요. 그 흔드는 자리 때문에 오히려 매수 자리는 좀 왔습니다. 오히려 어제 시장 반등 하락 때문에 9,000원 초반 중반대까지는 가능하고요. 어제 저가를 깨지 않는 선에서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무브넥스 이틀 조정이었고, 뭐 오늘까지는 좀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어제 저가랑 종가 사이 그 정도 4,400원대 깨지 않는 선이라면 한번 반등들 좀 기대를 하시고, 일단 3일째까지는 좀 하락세가 좀 진정이 될 수 있으니까 아침 시가 뜨는 것보다는 좀 내려와서 전일 저가 부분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변동성이 좀 적진 않을 거예요. 근데 2차 전지가 가는 것보다는 2차 전지가 쏠림이 이제 완화되면서 다른 쪽으로 좀 물길을 터주기를 좀 바라면서 오늘도 시장, 힘든 시장이겠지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들 내시고요. 뭐 어쨌든 영원한 건 없습니다. 영원한 건 없고 결국 귀결하게 되는 부분들이 시간적인 부분들도 필요하고, 그리고 결국 이제 뭐 에코프로의 실적이 좋다고 좋다고 해도 그걸 많이 땡겨서 써버리는 한 주가는 다시 시간을 좀 필요로 하게 된다는 거. 자, 오늘도 수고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의 이동우 대표였습니다.